경찰조사 변호사, 협박 단순 혐의 조사 시 전략은 무엇인가요? 단순 협박 혐의 조사에 임할 때는 사전의 사건 경위와 관련 증거를 철저히 검토하고 불리한 진술을 최소화하며 사실관계에 기반한 방어 논리를 준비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변호사는 출석 전 의뢰인에게 질문 예상 범위와 답변 요령을 안내하고 조사 중 불필요한 감정적 언행을 자제하도록 지도하며 증거 수집이나 진술 보강이 필요한 부분을 확인합니다. 특히 혐의 인정 여부, 피해자와의 관계, 반복성 여부 등을 분석하여 필요시 선처 요청이나 조정 가능성을 검토하고 조사 진행 과정에서 변호사 동행을 통해 진술 기록과 절차상 권리 보호를 철저히 수행합니다. 전략적으로는 사실 확인 중심으로 대응하면서 불필요한 추측이나 과장된 해명을 피하고 조사관과 협조적이지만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도록 조언합니다. 이러한 사전 준비와 현장 대응은 향후 수사 기소 단계에서 의뢰인의 권리를 보호하고 형사 책임 최소화를 도모하는 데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